사인전 한국맵 시작했습니다. 아, 고돌림 별풍선 백십이 개, 고돌림 백십이 개 감사합니다. 아, 고돌림 고마워요. 백십이 개. 좋은 어, 새 주인분 어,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유, 아닙니다. 예. 어, 참. 그냥 간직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까요? 뭐 일단 파시겠다니까 뭐 더 이상 할 말은 없다만. 음. 구. 자, 울산 일단 명당입니다. 울산이 명당이니까 울산은 꼭 먹어야 되고요. 자, 부채년 체험판충이고요. 예, 일단 그래도 향수가 있고. 자, 흑인년 힐링이 에이플이라서 아쉽습니다. 자, 다크다이나. 어, 원석을 끼고 왔어요. 자, 보조 옵션 홀짝, 공방, 통행료, 원석 이렇게 끼고 왔습니다. 십. 그렇지. 아, 주컨 오진다. 모마라는 게임 자체가 여러분들 투자만큼 회수 못합니다. 예, 투자만큼 회수 못해요.
윤달의 생일은 여덟 번, 내 생의 위기는 여러 번. 눕혀진 팔자로 걸었던 커커커커 걸었던 취의 하늘에 말을 걸어 신의 시비를 걸었던 막막한 앞날에 막말해 솔직히 몰래 떨었던 철없던 그랬던 꿈은 아주 멀었던 꿈일 뿐 무일 뿐 내게는 사치일 뿐.
램님 저 방금 부채년인데 램님 몰아주려 했던 건데 라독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다 내게 다가와 너, 넌 내게 다가와 마치 내가 태양인 듯 나 너만 바라봐.
그래요. 그러니까 몰아주라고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생각이 어, 하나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몰랐다. 일단은 굉장히 어리석었다라고 할 수, 할 수 있죠. 예. 예, 뭐하러 그러세요? 저를 위한다면 오히려 저를 공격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오히려 저를 밀어주는 게 아니라 저를 진짜 위하신다면은 저를 씹으세요 돼요. 예, 저를 씹어야지 재밌거든요. 뭐 다음부터 참고하시라고요. 더블 십이 엑스포 가져갑니다. 팔! 야, 나 요즘 팔을 좀 못해요. 팔을 대충 던지면 안 되더라고요. 팔은 대충 던지면 안 되고 조금 굉장히 공들여서 던져야 되더라고요. 구는 대충 던져도 구가 나오는데. 아, 진짜 아르테스 있는 계정 중에 행템 좀 떨어진 거 못 구하나? 프리쿠님 트리샤 쓰고 계시죠? 그냥 그 트리샤로 리그를 좀 빡세게 할 생각은 없는 겁니까? 예. 아니, 충분히 리그 포인트 모을 계정인데. 십일 사.
단판은 비타에 바뀌어요. 있어야 끼죠. 성장의 빛 나온 줄 알고 올인했다 망했다. 아이고야, 시원하게 말아, 말아 드셨겠네. 트로피 이번 이벤트에 뭘 하나. 아, 어리석습니다 다들. 예. 물론 본인들이 일단 하셨으니까 어떻게 제가 말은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만, 어. 아르테스라는 건 이만 개를 뽑으면 확정인데 굳이 이번 이벤트에 어. 그 확실, 확실한 것도 아니고 어. 도박인데 일종의 어찌 보면은. 하긴 뭐 저 같아도 근데 노려볼만 할 것 같아요. 유혹이라는 게 있으니까 또. 유혹이라는 게 또 있으니까. 자, 울산 갑니다. 울산 세 개 올리고 출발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십. 아, 흑인년 달려옵니다. 흑인년 울산 먹은, 먹는 건 아니겠지 설마. 그렇지. 주사위 기억됐고. 그 스펙이면 솔직히 금방 모읍니다. 프리크근이. 예, 트리샤 쓰고 있으면은 솔직히 하루에 천 개는 버셔야 돼요. 어, 만약에 좀 시간이 남아 도신다고 하시면은. 그러면은 적어도 한 달이면 뽑죠. 십! 따이! 팬더야, 나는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찰 거야. 어머! 아, 요 녀석. 안, 참. 아이. 플라워가 왜 좋은지 모르겠던데 설명 좀요. 플라워 좋은 거 없습니다. 다만 신주사위 버프 때문에 주컨이 삼십오고요. 주사위 중에서 유일하게. 어. 한 달 뒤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플라워는 한 달 쓰고 새로 바꾸실 분들 아니면 사지 마세요. 한 달 뒤에 새로 또 바꿔야 되니까 어, 나는 주사위 한 번 사면 한 이, 삼 개월은 쓴다 하시는 분들은 플라워 안, 사, 안 사시면 됩니다. 아셨죠? 트로피 모으는 거 하루에 오백 개만 해도 질리더라고요. 그래요. 하긴 뭐 쉽지는 않지 그게. 어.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아르테스 출시 전에 미리 어, 선견지명이 있어가지고 제가 모았기 때문에 어, 뭔가 필이 어, 아, 트로피를 모아야겠다 이래가지고 모아놨기 때문에 저는 아르테스 출시된 지 이틀 만에 어, 어, 이만 개를 뽑았는데, 아르테스가 출시되고 나서부터 아르테스를 바라보고 트로피를 열심히 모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어, 일단은 지금쯤 다 성공을 하시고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아르테스 뽑는데 이만 개 빡세게 뽑는데 지겹다, 질린다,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질릴 리가 없죠. 그냥 나오자마자 출시된 지 얼마 안 되자마자 뽑은 다음에 풀강하고 꼴 빨았으니까. 근데 그 출시되고 나서부터 그걸 바라보고 어, 노력을 해서 저격하신 분들은 하드, 다들 하나같이 지겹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노래 제목은 엠맥의 바라보기. 천팔백, 육백오십 개예요. 미칠 노릇이에요. 내일이면 뽑으시겠네요. 내일이면 뽑으시겠네. 청주 갑시다. 아이, 개 같은 거 손가락에 살쪘어. 아이. 아, 뭐야. 하. 랩님, 이 계정 파신대요? 어떤 계정이요? 어, 방금 전에 그 고돌림, 팬도 고돌림이 지금 파신다고 또 올려주셨는데, 아, 제 계정 팔면 얼마냐고요? 제 계정? 어, 제 계정은 일단은 판다면은 뭐, 뭐, 왔다 갔다 하겠죠. 뭐, 백에서 왔다 갔다 하겠죠. 백에서 뭐, 내외로 왔다 갔다 하겠죠. 백보다 아래일 수 있고, 뭐, 뭐, 흥정을 하겠죠. 아, 저는 판매는 안 합니다. 예. 제 계정은 백 내외 할 것 같아요. 백 내외. 서비스 종료하면 어떡함? 뭐 어떡해요? 예. 뭐 어떡하긴 끝나는 거지. 자, 다크다이나 세 번 가나요? 아, 소녀 어, 잘 안 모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전 다크 앙리가 갖고 싶었습니다. 왜냐, 퍼펙트 왕관이라도 있었으면 모를까. 없었거든요. 사. 내장? 내장은 내가 뭐. 더블 쉐베. 램님, 저 열아홉 슬기 나왔는데 재료카드 버린 게 낫겠죠? 에도다 줄게요. 예, 재료카드 쓰셔도 좋습니다.
저녁 보상은 저는 꿀을 빨고 싶습니다만 어, 못하는 이유가 방송 진행을 그때 시작을 하니까. 그렇다고 또 리그만 하면 또 노잼 방송이잖아요, 솔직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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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리그 하는 거 쳐다보고 싶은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다들 뭐 그날 그때 이벤트가 뭔지 뭐 그런 스케줄 같은 걸 또 좋아하시고. 그렇죠. 레닌 잔상, 진상팩? 잔상팩 일, 이 다 모았는데 이벤트 끝나도 강화되나요? 안 됩니다. 이벤트 전에 하셔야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때처럼 뭐 사십 연승 넘어가면은 삼십 연승 넘어가면은 리그 연승 그거를 컨텐츠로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게 리그 연승 컨텐츠예요. 왜냐? 나는 나대로 리그 하면서 돈 벌고 트로피 벌고 어, 편하지. 어. 근데 그게 쉽나요? 리그 연승이. 어, 리그 연승 컨텐츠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그거는 주작질이 불가능하고 어, 제가 또 어, 그날 운도 좋아야 되고 주사위도 잘 터져줘야 되고 대진운도 중요하고 여러가지가 다 너무 이제 조건이 너무 많이 복잡해가지고 어, 좀 개같아요. 리그 연승이 제일 좋긴 좋습니다. 리그 연승 컨텐츠예요. 그게 제일 좋긴. 사십 연승 몇 일자 했어요? 어떤 몇 일자? 다시 보고 싶다고요? 그러니까 사십 연승만 했던 그 게임은 있습니다. 예. 녹방으로 맨날 사골로 돌리고 있어요. 어, 매일 우려먹고 있습니다. 어, 사십 연승 한 스샷은. 스샷이 아니라 그거. 그, 다, 그, 녹방. 지메일은 아이디 찾으려면 다시 찾을 수 있지 않나요? 지메일은 계정 주인을 잘 만나야 됩니다. 계정 주인이 마, 나쁜 맘만 안 먹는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어. 네이버는 좀 개같지. 네이버가 제일 개같지. 더블 십이! 아이! 아깝고.
네이버는 탈퇴도 찾을 수 있어요. 그것보다는 어, 네이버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지금 행복님이 본인 계정을 지금 처음 파는 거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어. 처음 파는 거면 나, 괜찮습니다. 네이버는 어. 네이버는 괜찮아요. 처음 파는 거면. 표춘 카드 모든 이용자. 야, 아까 어느 메일이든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그 판매자의 그 의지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긍정님도 네이트를 날리셨으니까. 어. 네, 테카미제님 어서 오세요. 그렇죠. 네이버의 단점은 어, 그거 행복님이 말씀하신 그거 그거 하나. 나머지는 뭐, 뭐 계정 주인의 그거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제가 계정을 판다면 장점은 있을 것 같아요. 어. 절대 신용. 어, 설마 랩해도 내가 사기를 치겠어? 설마 랩해도 내가? 어, 일단 절대 신용이라는 저는 그런 가장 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판다면은 아무리 네이버라도 어, 그래서 저는 좀 가격을 어, 제값을 받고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블 육 육! Oh my god! 빠도야! 야, 찍혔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야, 이런. 야, 찍혔네. 이게 뭐야? 야, 오십 퍼센트에 찍혔네. 아이. 야, 이 개 같은 거. 아이. 야, 이걸 찍혀버리냐. 네, 중계방에서 추천해도 저, 저한테 추천하는 게 됩니다. 십일. 방금 여자 노래 누구 거예요? 어떤 여자 노래? 어, 사탕. 노래 제목 사탕. 아, 찍혔습니다. 야, 저 광주에 찍히는 유저가 몇인지. 야, 오질나게 찍히네요.
야, 야. 여러분들 여기서 육을 노리는 건 무모한 짓이겠죠? 주사위가 튀어서 팔 나오면 좆되는 건데. 노려보자, 육. 어, 살았다. 야, 야. 네, 보조점 십삼 퍼센트 좋습니다. 천공하고 십폭 추천 좀 도와주세요. 일단 주사위를 질문하시는 분은 제가 전부 다 싸그리 몰아서 시한폭탄을 사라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다음 맵은 그 맵입니다. 예. 우주맵. 야, 이거 누구 돈을 뺏어야 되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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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색깔 다이애나 돈 뺏는 각 나오나요? 아, 저기 가면 돈을 못 뺏는데. 어. 야, 이 개 같은 거. 야, 가망이 없나요? 자, 표춘카드 갑시다. 혹시라도 기차여행 나올 수 있으니까 표춘카드 가자! 기차여행! 기차여행! 주작이다. 운영자 방프로 오지고요. 야, 그렇지! 야, 노렸는데 갔다 왔다. 야, 개 오. 트리, 아, 다이애나가 어떤 선택을? 돈 뺏으러 가자. 자, 이거 충분히 여러분들 꼴찌지만, 자, 여러분들 좀 꼴찌지만 여러분들 충분히 역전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지금 돈 뺏으면서 힐링 발동했습니다. 힐링 터졌어요. 자, 순식간에 삼 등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돈 한 번만 더 뺏으면은 일 등 노릴 수 있어요. 꼴찌에서 일 등까지. 야, 됐어, 됐어, 가자. 아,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기자! 아, 개 같은 모이라 말아먹었습니다. 자, 흑인년. 자, 비빔밥 한 그릇 먹고 집안이 거덜날 위기에 놓였습니다. 비빔밥 한 그릇에 육천육백만 원. 아이, 돈 뺏으러 갑시다. 엑스포 돈 뺏으러 가서 천구백만 원, 이천만 원 가까이 뺏었습니다. <laughs> 야, 돈 두 번만 더 뺏으면 역전될 것 같긴 합니다. 어, 돈을 두 번 더 뺏어야 돼요. 갑시다.
십일. 아, 흑인년 비빔밥 한 그릇 먹고, 아, 아깝다. 야, 돈 뺏지 말라고 전주 간 거 보소. 영악하군요. 와, 돈 안 뺏기려고 전주 간 거 보소. 하지만 난 뺏으러 간다. 뺏어버려! <laughs> 오히려, 아, 손해봤네. 개같은. 이득 볼 줄 알았는데 손해네. 에이, 쌍것. 나이스 힐링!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뺏으러 갑시다. 야, 야, 가자, 가자, 야. 아, 부채년 뭐야, 이거. 자, 여기서 이제 트리샤, 아, 다, 자꾸 트리샤래. 다이애나 돈 뺏으면 됩니다. 다이애나 풀발기하고, 자, 더블 십이. 자, 다이애나 돈 뺏으면 충분히 역전 가능합니다. 아직 턴은 네 턴이나 남았어요. 충분합니다. 대전 가자! 대전 가자! 대전 갑니다, 형님들. 천육백만 원 다시 한번 뺏었고요. 힐링 터져라! 야, 힐링 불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얼마 차이 나는 거죠? 아직까지 삼천만, 어, 이천만 원 차이. 자, 돈 한번 뺏으면 역전될 수 있습니다. 돈 한번 뺏으면 역전될 수 있어요. 자, 가보자, 가보자. 자, 흑인년 관광지 밟고 이번에는 또다시 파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야, 야, 관광지가 무슨, 야, 팔백만 원이나 돼. 개 오지네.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오만 나오면 됩니다. 오 나오면 역전입니다. 야, 이거 홀짝 하나 사, 야, 홀짝 있지. 자, 오 나오면 역전이에요. 가자! 그렇지! 소리 질러! 역전입니다. 역전입니다. 오질나게 따라붙어서 역전했습니다. 야, 부채년 저 개 같은 년. 아이. 아, 저 부채년 쌍년 저거. 아이. 민폐 오지네. 아이. 아이. 야, 힘들게 따라붙으면 뭐하냐. 아이. 아, 부채. 아이, 개 같은 걸. 팔! 제발. 팔 좋습니다! 야, 이겼다, 이겼다. 여기서 이제 돈 뺏으러 가면 이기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야, 이거 돈 뺏으면 이깁니다, 형님들. 자, 이거 이길 수 있어요. 가자! 자, 흑인년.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거, 어? 됐어, 이제 다이나 돈 뺏으러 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어, 다이나 보겜 들어갑니다. 아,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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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좋았어. 이겼어! 이겼어! 좋았어.
자, 다이애나 계속 지금 고민을 합니다. 어디를 가야 될지. 어디를 가든 졌어요, 당신은. 예. 더블만 오질나게 나오고 있고요. 어. 자, 이거 이겼어, 이거. 어. 자, 찬스카드, 표출카드. 야, 다시 한번 오락실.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랩해도돼가 돈 뺏으러 갑니다. 역전입니다. 역전입니다. 골이에요. 세 번 갈겨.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랩해도돼가 자, 마지막 일 턴 남기고 역전승으로 승리합니다. 야.